안녕하십니까. 공인재무설계사 김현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이제 직장인 현금흐름 관리법에 대해 살펴봤는데 이제 그 두 번째 파트로 이제 저축과 투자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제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관심들 많으시죠? 근데 특히 투자하면 제일 많이 떠오르시는 게 주식 투자이실 거예요. 주식 투자하면은 보통 뭐가 떠오르십니까? 많은 분들이 아이고 깡통, 파산, 자살, 손실, 실패, 그러니까 뭔가 위험한 것들에 대해서 떠오르시는 경우가 되게 많으실 겁니다. 이런 위험들은 왜 발생했고 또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 이게 바로 투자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이런 투자를 공부하는 방법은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이제 기술적 분석이라고 하죠. 차트. 이제 어떤 수요와 공급이 어떤 식으로 심리적인 게임을 벌이고 어떤 패턴으로 움직이는가를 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차트를 가지고 투자를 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보통 주식 투자 처음 해보신 분들이 이런 걸 많이 하시죠. 두 번째로는요, 기본적 분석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떤 한 특정 기업을 보고 이 가치를 좀 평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재무제표를 보는 눈이 좀 있어야 됩니다. 기본적 분석을 위한 이제 첫걸음이죠. 자, 그런데 이런 가치 투자는 내가 투자하는 그 기업이 보여주고 있는 재무제표를 신뢰할 수 있느냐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또 사실은 조심스러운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어떤 데이터들, 이렇게 경제 지표라고 표현을 하는 기본적인 지표들이 있어요. 보통 한 50개에서 100개 정도의 지표들이 좀 중요한 지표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 미국의 어떤 고용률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것들 있죠. 그것들이 시장에 이제 매번 영향을 주고 어떤 반응, 시장의 반응들은 어떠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좀 정리를 한 다음에 꾸준히 그걸 팔로우해 가는 겁니다. 주로 전업 투자자들이 많이 하는 방식이죠. 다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재무설계사들은 직장인들이나 어떤 자기의 일을 열심히 해야 되는 분들이 투자에 오랫동안 이제 어떤 뭐랄까 투자, 증권사에 다니신 이런 PB분들 이런 분들처럼 항상 화면을 보고 이렇게 갈 수가 없기 때문에 몇 가지 원칙을 따라서 쉽게 할 수 있는 투자를 많이 강조를 합니다. 그게 투자의 원칙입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이제 이런 네 가지에 대해서 다 말씀을 드리기는 힘들 것 같고요. 한번 그냥 투자와 관련해서 우리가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를 그냥 몇 가지 안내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투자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중에 되게 보수적이신 거잖아요. 원금 손실 웬만하면 하기 싫고. 자, 근데 은행 금리가 지금 어느 정도죠? 기준금리가 지금 현재 기준으로 한 1.25% 정도까지 내려와 있어요. 그러니까 시중은행에 가면은 세후 이자는 한 1.5% 전후밖에 안 되는 거죠. 한숨을 내시는데 이런 것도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펀드 상품명은 지금 지어놨는데 이 화면은 네이버에서 어떤 펀드나 이런 걸 검색했을 때 나오는 기본적인 화면입니다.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주황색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게 지난 5년간 우리나라의 코스피 지수가 엄청 올랐다 떨어졌다 반복하는 소위 요즘 변동성이라는 표현을 하죠. 많이 수익이 날 수도 있고 손실을 볼 수도 있는데 앞날을 예측하기 힘든 부분. 자, 근데 녹색으로 꾸준히 올라가는 거 보이시나요? 이런 펀드도 있습니다. 뭐냐면 수익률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은행 이자보다는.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투자는 분명히 투자입니다. 그런데 변동성이 거의 없이 가면서 은행 이자보다 조금 더 받을 수 있는 이런 경우도 있다라는 겁니다. 아까 아는 만큼 보인다고 했죠. 투자는 위험하다라고 했지만 그 위험의 정도가 굉장히 다르다는 뜻입니다. 이어서 몇 가지 더 보겠습니다. 금방 그런 거는 이제 채권형 펀드들 중에서 뭐 초단기 채권형 펀드라고 하는데, 뭐 채권형 펀드가 무조건 다 안전하다는 뜻은 아니고요. 상품에 대한 어떤 선정 기준들이 또 따로 있습니다. 자산 배분을 들어보셨나요? 예를 들어서요. 내가 이제 안전자산이라는 거는 변동성이 되게 낮은 거, 아까 그런 상품들이나 은행 예적금 이런 것들이죠. 위험자산은 뭐예요? High risk high return, 좀 많이 올라가고 많이 내려갈 수 있는 변동성이 큰 자산을 말합니다. 어떤 분들은 무조건 안전자산에 올인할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위험자산에 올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투자 성향에 따라 달라지는데 비중은 뭐 개인마다 달라지겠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이 두 가지 자산에 같이 어느 정도 배분을 해서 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유는 어떤 이자를 이만큼 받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확정적이겠죠. 수익이 좀 많이 났습니다. 자, 근데 이 시점에 어떤 내가 필요한 자금이 있어서 인출을 해야 됩니다. 어디서 뺄까요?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런 위험자산의 수익난 부분에서 먼저 자금을 인출하실 거예요. 그죠? 안전자산에 올인하신 분들은 기회를 상실하는 거죠. 좀 냈던 기회비용들을. 근데 반대로요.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자, 이런 경우는 위험자산에 올인하신 분들은 뭐 계획을 수정하시거나 뭐 아니면 이제 좀 손해를 보시는 부분도 필요할 수가 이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근데 안전자산과 위험자산에 어느 정도 같이 가져가신 분들은 어떻겠어요? 수익이 났을 때는 위험자산에서 자금을 빼고요. 그 다음에 손실이 좀 나 있는데 언젠가 다시 오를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면은 거기서 자금을 빼지 않고 뭐 이자나 이런 안전자산에 있는 들어간 돈을 빼면 됩니다. 즉 위험이 발생했을 때 대응을 할 수 있는 여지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계속 투자를 이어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보통 투자자들의 심리는 이렇죠. 실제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가 막 고점 찍었다 저점 찍었다 가는 것들을 간략하게 그림으로 묘사한 건데요. 보통은 다 A에서 투자해서 B에서 팔고 싶다. 그죠? 이제 매도 매수에 대한 전략을 갖고 싶지만 정작 A 시점에서는 모두가 야, 지금 투자하는 게 맞을까? 우리나라 망하는 게 아닐까? 이런 공포 속에 빠져 있고요. 반대로 많이 올라가서 이제 한계 상황에 와 있다라고 판단될 때는 야, 계속 더 오르지 않아? 나만 지금 소외되는 거 아닐까 하는 탐욕의 눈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이거를 역으로 가겠다라는 거는 혼자 사기는 진짜 쉽지는 좀 않습니다.
결국에는 우리 워렌 버핏 잘 아시죠? 워렌 버핏이 말한 여러 가지 투자와 관련된 좋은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투자와 관련해서 이런 부분입니다. 투자 시장이라는 거는 참을성이 없는 개인으로부터 인내심이 강한 투자자에게로 자산을 이전하는 시스템이다. 이 말을 잘 명심하시면서 제가 왜 자산 배분을 강조해 드렸는지, 변동성에 대한 얘기들을 많이 말씀드렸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투자에는 훨씬 더 많은 얘기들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여기서 다 다루지 못할 것 같고, 재무상담을 통해서 또 투자에 대해서 재무설계사들에게 많이 배워보는 것도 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모두 수고하셨습니다.